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창천이라는 필명을 쓰시는 전직 외교관께서 더 칼럼니스트에 기고하신 글 브라보, 한국인의 생각이 바뀌고 있다. 이 글을 통해서요. 미국을 바라보는 우리 한국인들의 생각이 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이 칼럼은요, 최근 한미 관계의 여러 사건들을 이렇게 쭉 보면서 과거와는 상당히 달라진 한국 사회 분위기, 또 정부의 대응 방식 이런 것들을 짚어보고 있는데요. 독자 여러분께서 이 변화의 핵심을 좀 쉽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중요한 내용들 뽑아보겠습니다. 어, 시작부터 상당히 좀 직설적이죠. 미국이 한국을 존중하지 않는다. 이런 인식이 깊다고 지적하는데 어떤 근거를 드나요?
네, 칼럼은 우선 그 조지아주에서 있었던 한국인 삼백십칠 명 구금 사태를 먼저 언급합니다.
아, 그 사건이요?
네, 이분들을 뭐 중범죄자처럼 발에 쇠사슬 채우고 손목 묶고 그랬다고 지적하는데요. 이게 그냥 단발성 사건이 아니라 과거에 그 윤금이 씨 사건이나 미선이 효순이 사건 같은 미군 관련 사건들하고 좀 같은 선상에서 보는 것 같아요.
아, 맥락을 같이 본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더글러스 맥그리거 같은 미국 평론가가 미국은 한국을 식민지로 생각한다 이런 말까지 인용하면서 이게 좀 뿌리 깊은 문제다 이렇게 보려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외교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이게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날카로운 비판이 담겨 있네요.
그렇습니다. 어, 칼럼은 현재 미국의 대외 경제 정책을 깡패 제국주의라는 어우, 굉장히 강한 표현으로 비판해요.
깡패 제국주의요.
네. 일본이 미국 요구대로 투자 약속 문서에 서명한 사례를 들면서요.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장관의 설명을 인용하는데 예를 들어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요. 초기 수익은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누지만 투자금을 다 회수한 뒤에는 미국이 구십 퍼센트를 가져가는 구조라고 합니다.
구십 퍼센트나요? 와.
네. 이런 상황에서 한국에게도 협정을 수용하던지 아니면 관세를 내던지 해라 뭐 이런 식으로 압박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야, 구십 퍼센트는 정말 좀 일방적인 조건인데요. 군사적인 부분에 대한 우려도 나오죠. 총알받이라는 표현까지 나왔다고요?
맞습니다. 미국이 뭐 동맹의 현대화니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이니 이런 명분을 내세우지만 실제로는 한국을 중국 견제를 위한 음, 일종의 전초기지, 심하게는 총알받이로 만들려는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을 제기합니다.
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거예요. 과거에는 미군 감축이나 철수 카드가 한국을 압박하는 아주 강력한 수단이었잖아요.
그렇죠. 아주 민감했죠.
네. 그런데 최근에 제비어 브런슨 주한미군 사령관이 감축 가능성을 슬쩍 언급했다가 번복했는데 이때 한국 여론이 예전만큼 그렇게 크게 동요하지 않았다는 점, 이 점을 칼럼은 주목합니다.
아, 과거엔 미군 철수 얘기만 나와도 뭐 사회 전체가 들썩였는데 이제는 반응이 확실히 달라졌다는 거군요.
칼럼은 이런 변화를 그럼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 지점인데요. 칼럼은 한국인들의 태도가 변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미국에 쉽게 쫄지 않는다. 이걸 강조합니다.
쫄지 않는다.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 변화 속에서 그럼 이재명 대통령의 대응 방식도 좀 중요한 포인트로 꼽히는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취임 백 일 기자회견에서 밝혔던 외교 협상의 삼불 원칙 있잖아요. 이면합의 안 된다. 국익에 반하는 협상 안 된다. 불공정하고 불합리한 협상 안 된다. 이것을 과거에 좀 숙미 정권과의 단절을 선언한 역사적인 결단이다. 이렇게까지 평가합니다.
아, 역사적 결단?
네, 그리고 미국 타임즈 인터뷰에서 대미 투자 요구에 대해서 미국 요구대로 그대로 합의했다면 탄핵당했을 것이라고 말한 부분도 소개하면서 미국의 압박에도 원칙을 지키려고 했다. 이걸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칼럼이 제안하는 구체적인 대응 전략은 뭔가요? 아까 버티기 전략 잠깐 언급하셨는데.
네, 맞아요. 버티기 전략. 미국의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요구, 이게 너무 과도하다는 겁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네, 만약에 이걸 거부해서 관세 인하가 안 됐을 경우에 예상되는 한국 지디피 감소액이 최대 한 일 퍼센트, 그러니까 돈으로 치면 약 십팔억 달러 정도로 추산되는데 삼천오백억 달러는 이거보다 훨씬 크다는 거죠.
비교가 안 되네요, 액수가.
그렇죠. 그래서 미국 경제정책연구센터의 딘 베이커 선임연구원의 분석, 그러니까 관세로 인한 수출 감소 예상액보다 투자 요구액이 터무니없이 크다는 그 주장을 인용합니다. 삼천오백억 달러면요, 우리나라 외환보유고의 거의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이거든요.
와, 팔십 퍼센트요?
네. 그래서 연말에 미국 연방대법원에서 상호관세가 위헌이라는 판결이 나올 가능성도 있고 하니 좀 시간은 우리 편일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상당히 대담한 주장이네요. 그러면 만약에 협상이 타결된다 하더라도 그냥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거죠? 세 가지 전제 조건을 제시했던데요.
맞습니다. 그냥 바로 이행할 게 아니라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데요. 첫째는 한미 간의 무제한 통화스왑 체결입니다.
아, 통화스와프.
네, 외환위기 경험이 있으니까 필요할 때 원화랑 달러를 제약 없이 바꿀 수 있게 해서 금융시장 안정을 위한 장치가 꼭 필요하다는 거고요. 둘째는 한국인 전문직 비자, 이포 비자라고 하는데 이걸 새로 만들고 연간 쿼터를 이만 개 보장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만 개요?
네. 그리고 셋째는 그 조지아 사태에 대한 미국의 공식적인 사과, 관련자 문책, 그리고 재발 방지 약속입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사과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의 직접 사과.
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조현 외교장관이 루비오 국무장관을 만난 후에 발표된 미 국무부 보도자료에는 이 조지아 사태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었다는 점을 아주 비판적으로 지적합니다.
그 조건들이 충족 안 되면 합의 이행도 하면 안 된다 이런 입장이군요.
이 투자 협상이 앞으로 관계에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이번 투자 협상에서 만약 미국의 관세 위협에 굴복해버리면 앞으로 뭐 주한미군 전략적 유연성 문제라든지 아니면 방위비 분담금 증액 요구 때도 계속 밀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경고합니다.
아, 여기서 밀리면 계속 밀린다.
그렇죠. 그래서 투자 협상에서 본때를 보여줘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면서요. 전략적 유연성에는 절대 반대하고 방위비 분담금은 기존 계약을 준수하라고 요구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결국 이 칼럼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그 한미동맹 자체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좀 변해야 한다, 이런 것 같네요.
맞습니다. 결론적으로 한미동맹을 어떤 절대적인 가치나 목표로 볼 게 아니라 우리 국익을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봐야 한다는 시각을 아주 강하게 제시하고 있어요. 한미동맹은 상대적 가치를 가질 뿐이다. 한미동맹은 수단일 뿐 지상과제가 될 수 없다. 이 문장이 이걸 명확히 보여주죠. 그래서 독자 여러분께서는 만약 이 칼럼의 주장처럼 동맹을 절대적인 목표가 아니라 국익을 위한 여러 수단 중 하나로만 본다면 우리 한국의 외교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또 어떤 도전과 기회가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변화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우리의 외교 방향에 대해 아주 깊은 고민을 던져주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눈 칼럼의 원문은 더칼럼니스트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